안녕하세요, 바디체크 김태양입니다. 오늘은 유산소 운동 없이 웨이트와 식단만으로 살을 빼는 게 가능한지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, 김도우님이 질문을 주셨습니다. 식단과 웨이트만으로는 지방을 효율적으로 뺄 수는 없나요? 유산소의 비중이 꽤 있다 보니까 헬스의 재미가 좀 떨어져서요. 근데 맞는 얘기인 것 같아요. 유산소 아무래도 많이 하면 좀 재미없죠. 그래서 뭐 결과적으로 일단 말씀드리면은 어느 정도 선까지는 가능하고 어느 정도 선까지는 좀 힘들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저도 또한 다이어트를 할 때 십 퍼센트 정도까지, 체지방을 십 퍼센트 정도까지 낮출 때는 유산소를 굳이 많이 가져가지 않아요. 아, 아예 안 하는 경우도 있었고, 그때까지만 해도 식단과 웨이트만으로도 충분히 잘 빠집니다. 근데 그 이후부터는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어쩔 수 없이 네, 유산소를 좀 추가한 케이스고, 자, 그러면은 식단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 탄수화물부터 일단은 좀 줄여야 돼. 내가 먹는 양이. 한국인들 탄수화물 섭취량이 너무 많아요. 그러니까 탄수화물을 어떻게 줄이냐면은 일단 내가 먹는 거에 한 반 정도로 줄여주면 될 것 같아요. 음, 반 정도로 줄여주시고, 그 줄이면서 그 종류 자체도 바꿔주시면 더 좋아요. 쌀밥을 먹었다라고 하면 현미라든지 뭐 고구마라든지 그런 가공되지 않은 식품들 있잖아요. 사실 그 백미라는 쌀밥 자체도 이 벼에서 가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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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공 돼가지고 그렇게 만들어진 거니까 그런 가공되지 않은 섭-, 음식들로 섭취를 해주시면 되고, 단백질 같은 경우도 뭐 끼니당 다, 뭐 닭가슴살 기준으로 한 백오십 그램 정도 드시는 걸 추천하고, 이건 뭐 체중마다 다를 수는 있어요. 그리고 뭐 이제 단, 뭐 지방급원으로는 끼니마다 이제 아몬드 다섯 알 정도로 해가지고 끼니는 총 뭐 하루에 다섯 끼 정도, 거기에 이제 식이섬유까지 듬뿍 끼니마다 먹어주게 되면은 그게 이제 식단이 되게 됩니다. 네, 그리고 뭐 웨이트 운동을 어떻게 가져가냐면, 어, 다이어트 하실 때는 조금 숨찬 웨이트 가져가는 걸 좀 추천을 해요. 정말 고강도 one 알엠 운동을 한다라고 해도 숨이 찰 수는 있지만 좀 저중량 고반복의 그런 운동으로 이제 숨이 찰 정도의 웨이트를 그런 식 식단과 병행을 하다 보면은 충분히 한 십 퍼센트 정도 때까지는 무난하게 빼실 겁니다. 음. 근데 만약에 십 퍼센트 그 이하로 빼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미안한 얘기지만 그거는 유산소를 해야 더 잘 빠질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뭐 제가 처음에 탄수화물을 좀 많이 줄이라고 했는데 탄수화물을 너무 많이 줄이게 되면은 이 근육이란 녀석은 수분이 뭐 운동 많이 하신 분들은 보통 팔십 퍼센트 정도까지 그 이상까지 가는 경우도 많은데, 그 수분이란 게 뭐냐면 이 근육에 글리코겐이라는 형태로 해서 수분이 엄청나게 저장이 돼요. 근데 만약에 그 글리코겐이라는 애들은 다른 말로 하면 탄수화물이라는 녀석인데, 탄수화물이 너무 줄어들게 되면 근육 안에 이제 글리코겐 저장량이 줄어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내 근육이 좀 더 작아 보이고 더 쪼그라들어 보여요. 그렇기 때문에 탄수화물을 너무 줄이면서 다이어트를 하시게 되면은 네, 근육 사이즈 또한 줄게 되고, 그 다음에 무기력한 거는 덤으로 또 따라오실 수도 있으니까 네, 안 빠진다라고 해서 탄수화물을 너무 급격하게 줄이기보다는 네, 드시면서 네, 유산소 운동량을 더 늘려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지금까지 한 얘기를 좀 더 종합을 해드리면은 식단과 웨이트만으로 지방은 충분히 효율적으로 뺄 수 있습니다. 근데 유산소를 더한 것과 분명히 속도의 차이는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좀 더 인내심을 가지고 웨이트와 식단을 병행을 하다 보면은 네, 십 퍼센트까지는 아니면 그 이하까지도 충분히 다이어트는 가능할 거라 믿습니다. 그러면 오늘도 바디체크!